할렐루야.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스가랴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인데요. 말씀 보시겠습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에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남이어 그들의 영화로운 곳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미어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네, 에, 말씀을 이제 조금 빨리 우리가 하지만 말씀도 여러분들이 깊이 듣고, 듣고 그 말씀을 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쭉 보게 되면 일 절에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어 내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레바논의 백향목이 불사라질 것과 상수리 나무가 엎드러질 것을 이야기하면서 요단의 자랑거리가 쓰러지게 될 거다라고 뭐 이 절을 통해서 이야기하면서 삼 절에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그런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굉장히 슬픈 일이 벌어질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이 백향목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백향목은 교만을 상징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누구를 뜻하는가? 당시에 유대교에 있는 그런 어, 예루살렘과 유다의 지도자들, 이런 지저, 지도자들이 파멸할 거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교만에 빠져서 자기 영광과 자기, 자기 자랑에 빠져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을 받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교만입니다. 교만이 오게 되면 우리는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신앙생활이 오래 하면 할수록 제일 우리가 염두에 두고 생각해야 될 것은 교만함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지나게 되면 많은 것들을 알기 시작을 해요. 좀 이해가 돼서, 그래서 말도 많이 하고 싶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서 어, 함부로 가르치려고 하는 모습의 성향들이 숨어져 있어요. 말을 많이 해서 가르치려고 하는 교만함이 있습니다.
한번 우리가 하루라도 침묵의 날로 보내게 되면 훨씬 더 교만함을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뭔가 자꾸 얘기를 하고 뭔가 판단을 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한번 오늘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들이 내가 레바논의 백향목 나무 같은데 위험하다. 그러니 내가 오늘은 좀 한번 말을 줄여보자. 말수를 줄여보고 훨씬 상대방보다 적게 한번 해보자라고 결단을 하게 되면 사실은 굉장히 달라질 거예요. 물론 이건 제가 먼저 해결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말을 하는 직업이래 가지고 가족들에게나 다른 사람을 만나면 정말 어 제가 말을 많이 하게 되는 입장에 서는 거예요. 이게 뭐 이상하게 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그래서 막 다짐을 해요. 이렇게 여러 목사님들을 만나면 아, 내가 말을 줄여야지. 그렇게 다짐을 자꾸 하게 됩니다. 하게 되면 실수할 수밖에 없고 결국 그러면서 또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그것들이 이제 오늘 저의 모습인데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고 오늘 하나님은 이 교만에 대해서 철저한 심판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교만이 패만의 선봉이라고 하는 잠언서의 말씀과 같은 것처럼 아주 교만한 것이 가장 무섭고 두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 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무시하고 함부로 얘기를 하고 함부로 말하는 성향이 있어요. 본인은 겸손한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교만한 겁니다. 어, 가장 밑바닥의 영성은 뭐냐면 사람을 그대로 그 사람대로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저 사람의 인생은 저렇구나. 저 사람의 성품은 저렇구나. 뭐 해를 끼치지 않는 거라면 그대로 인정하는 것 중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목회자인데 만약 교회에 천 명이 있으면 천 명이 저한테 원하는 게 다 달라요. 다 다른데 뭘 요구를 이제 저한테 하게 되면 너무나 천 명이 요구를 하면 제가 목회할 수 없죠. 예, 그럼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자기 입장에서는 얘기하지만 상대방 입장을 그대로 인정하지 않고 뭔가 변화시키려고 하는 이런 것들도 교만함에 속해요. 어, 레바논의 백향목 같은 자기는 완전히 잘 나가니까 이 다른 어떤 나무들, 이런 상수리 나무 같은 것들, 또 불사라질 것들을 우습게 생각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교만을 내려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말씀을 사 절에 보게 되면 어떻게 이 말씀을 하고 있냐면 사 절을 또 보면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하고 있어요. 어, 양떼가 아, 목자를 떠나 가지고 위기 상황이 되어 있는 스가랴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여라.
잡혀 죽을 양떼를 먹여라. 제가 이제 목회를 만약에 새로 시작한다면 요거를 이렇게 표로 하나 만들어 놓고 싶을 정도예요. 어, 살다 보니까 어, 어떤, <laughs> 자꾸 살다 보다 표현이 안 되는데 이러면 어떻든 간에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저 사람이 어, 잡혀 죽을 것 같아요. 저러면 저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면 분명히 교회를 떠나게 되고 어려울 거다. 이게 저는 거의 못 맞힌 적이 없어요. 그냥 아, 참 안타깝다. 저 사람이 그럴 텐데. 그리고 그 사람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나중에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 교회를 떠나고 자기 길로 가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보고 그거를 제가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제가 교회를 만약에 누군가 떠나게 되면 아주 쌈박하게 떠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사실은 그분들이 떠날 때의 그 모습들을 저는 다 이미 깨닫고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몇 번 잡아도 안 된다는 거를 몇십 년, 이십 년이죠. 이상을 경험해 본 사람이잖아요. 또다시 그분들은 결국은 이 교만한 사람들은 교만을 내놓지 않으면 결국 자기가 목사가 되기 전에는 나가는 거예요. 떠날 수밖에 없고, 이것이 참, 어, 그들의 신앙 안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직분하고도 상관이 없어요. 그게 이제 이 어떤 사람의 모습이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잡혀 죽을 양떼에게 잘 먹여야 된다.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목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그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어, 결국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이제 하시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어, 양떼는 위기를 만난 이스라엘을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스가랴는 장차 이스라엘을 임하실 메시아, 양떼를 먹여야 될 메시아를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거는, 좀 대단한 거라는 것은 이것이 구약이면서도 불구하고 칠 절을 보면 이 메시아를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하나는 은총, 은혜라고 하고 있고, 하나는 연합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은혜를 경험하고 은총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이 연합된 삶입니다. 아, 하나님도 삼위일체로 연합이 되어 계시고 우리도 연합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연합된 삶을 살아갈 때 교만하지가 않는 겁니다. 각자들이, 각 지체들이 연합된 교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에 은혜를 받고 나서 연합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내년도에 새로운 사역자들을 많이 구하잖아요.
아, 이거 정말 그냥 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은혜를 받고 끝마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만으로. 예수님이 받고 은혜를 받게 되면 그 다음에 나아가는 것이 뭐냐면 연합된 삶, 교회를 세워나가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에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다. 그래서 이것이 막대기가 둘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잘 이해하셨죠? 어, 내년도에 오늘 말씀을 듣고 정말 딱 결정을 해서 머리를 너무 쓰시면 안 돼요. 주님이 힘 주시고 주님이 시간 주시고 주님 물질 주실 거야. 내가 이제 은혜를 많이 받았으니 내가 이제 연합된 삶으로 섬겨야 되겠다. 교사로, 찬양대로, 뭐 다양한 방식, 일 인 일 사역으로 어떻든 다양한 방식으로 섬길 때가 많은데 그래서 내가 섬겨야 되겠다. 스스로 자원해서 섬기는 그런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말씀에 잘 반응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평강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님 겸손한 하루 삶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